간병을 간병하다. 케어헬퍼.
오늘도 간병인들은 환자 곁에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애쓰고 있습니다. 간병인은 매일 환자를 위해 식사 보조, 기저귀 교환, 침대 높낮이 조정은 물론 정서적 케어까지 해야 합니다. 그리고 간병은 반드시 병원 안에서 환자 곁에서 이루어져야 하고 매일 시간 단위로 간병일지를 꼼꼼히 써야 한다는 사실. 이처럼 간병인의 하루는 작은 일 하나까지 환자를 위한 마음으로 가득합니다.
매달 꼬박꼬박 보험료를 냈는데 정작 보험금을 청구하니 지급이 안 된다는 거예요.
성실하게 납부한 보험인데 정작 필요할 때 보험금이 안 나온다고요? 실제로 간병을 했더라도 다음과 같이 보험 약관을 제대로 따르지 않으면 보험금은 미지급됩니다. 첫째, 어플 사용이 어려워 제대로 신청하지 못한 경우. 둘째, 위급 상황에 정신이 없어서 신청이 늦어졌거나 하지 못한 경우. 셋째, 가족이 간병인이라 등록을 하지 않은 경우. 넷째, 신청은 했지만 실제 간병 업무를 하지 않은 경우. 다섯째, 신청 없이 입원 후 퇴원까지 진행된 경우. 이럴 경우에는 보험금 청구에 필요한 서류 발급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 간병은 반드시 사업자 등록이 된 업체를 통해 시작되어야 한다는 사실. 케어헬퍼처럼 말이죠. 이런 조건들 알고 계셨나요?
아니요, 몰랐어요.
이제 걱정 마세요. 케어헬퍼가 함께합니다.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교육만 이수하면 전문 간병 수료증 발급, 간병 지식은 물론 간병 전문성 한 단계 업그레이드, 무엇보다 중요한 입원 후 서류 준비부터 보험금 지급까지 지급 기준이 다른 보험사별 약관에 맞춰 간병 컨설팅을 해드립니다. 오직 케어헬퍼에서만 이루어지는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가능한 무료 상담까지 일오오일 일사오일 번으로 전화하세요. 전문 상담원들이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여러분 곁에서 도움이 되는 케어헬퍼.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보험금을 간병하다. 케어헬퍼. 과도한 입원은 현장 조사를 유발합니다.